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헌재 이십일 대에 총선에서 인천 연수을 선거구의 투표자 수 검증을 해달라라고 했는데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그런데 부정선거에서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대법원 판결로 다 끝난 거 아니냐. 특히 민경욱 전 의원 사건에서 대법원 판결로 다 끝난 거 아니냐. 대법원 판결을 들고 왔습니다. 관내 사전투표에 관련해서요. 원고의 유효투표수가 사만 칠천, 아, 사천칠백육십 표로 집계돼서 피고의, 피고의 개표 결과 삼백 표의 차이가 있대요. 사천칠백육십 표인데 그중에 삼백 표가 차이가 있답니다. 개표 결과가. 그런데 피고가 공표한 이 사건 선거의 총 관외수표 선거인 숫자는 만 이천구백오십칠 표로 만일 원고의 유효표 숫자가 이 법원이 집계한 결과와 같이 사천칠백육십 표였다면 총 관외 사전투표 수량은 만 삼천이백사십팔 표. 그래서 공표된 사전 관내, 관내 사전투표 선거인 수보다 약 삼백 표를 초과한 수치랍니다. 숫자가 안 맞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걸로 비추어 보아서 이는 피고가 공표한 관내 사전투표 선거인 숫자에 가깝답니다. 투표 숫자와 투표한 사람과 이 투표를 확인했더니 숫자에 가깝다고 대법원이 판결했습니다. 가까워서 됩니까? 단 한 명이라도 한 표라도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법원 판결에 가깝다고 돼 있어요. 확인해 보니까 투표 숫자하고 투표인 숫자하고 일 분 더 쓰겠습니다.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가깝답니다.